안녕하세요. 김영광 목사입니다. 십일월 삼일 수요일 말씀 나눔 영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잠언 이 장 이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잠언 이 장 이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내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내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을 경외함을 통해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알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오늘 본문 말씀에서 언급된 특정한 방법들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기억할 것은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닫고 하나님을 알기 위해 다양한 방법들로 노력하는 사람들의 마음입니다. 그저 하나님이 무엇인가를 해주시겠지 또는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되겠지라는 수동적인 마음이 아닌 하나님을 알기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하는 지혜로운 자의 모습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알게 되는 사람은 똑똑한 사람도 유명한 사람도 많은 것을 배운 사람도 아닙니다. 하나님을 알게 되는 사람은 하나님을 알기 위해 스스로 노력하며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사람입니다. 수동적인 마음이 아니라 능동적인 마음으로, 갈급한 마음으로 하나님 알기를 원하는 사람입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마음이 있을 때에 지혜는 우리 안에 들어옵니다. 여러분의 신앙생활은 어떠십니까? 수동적으로 해야 하는 것이기에 그 시간들을 채우고 있지는 않은지, 나의 예배 속에, 기본적인 신앙생활 속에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이 있는지를 살펴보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나의 신앙생활의 모습이 수동적이었다면 기도하심을 통해 결단하시고 능동적인 마음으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때의 지혜와 동행하며 하나님 안에 머무는 자에게 주어지는 주님의 놀라운 축복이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을 찾는 자를 외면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헤매이듯이 우리가 갈급한 마음으로 주님의 은혜 안에 머물기를 원합니다. 우리 삶 가운데 뜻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알기 원합니다. 주님을 향해 나아갈 때에 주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귀 기울일 때에 우리 영혼이 거듭나게 하시고 하나님을 더 많이 알게 하여 주옵소서. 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